네, 안녕하세요. 대한오목협회 소속 장한민 삼 단입니다. 네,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티더블유씨 이천이십사 년 칠 라운드 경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네, 이번 경기는 네, 한국 일 팀의 시드였던 강상민 선수와 중국 일 팀의 일 시드였던 메이판 선수의 대국을 가져왔습니다. 이번 대국이 개인적으로 이제 한국 선수가 이번 티더블유씨에 가서 둔 대국 중에 가장 잘 둔 대국이라고 생각이 되기도 하고, 뭐 상대 수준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꼭 한 번은 봐야 할 대국이라 생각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네, 그럼 우선 바로 선수 설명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강상민 선수에 대한 설명인데요. 강상민 선수는 렌즈넷 기준 이천십칠 년에 오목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천십팔 년 슈퍼리그 예선 A조에서 이 위를 해 입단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뭐 그동안 한국 대회에서 괜찮은 성적이 여러 가지 있었지만 뭐 그대로 그래도 우승권 선수는 아니었어요. 물론 이제 언제든 우승할 가능성은 있지만 유독 우승은 잘 하지 못했던 선수예요. 근데 이제 뭐 이천이십일 년에 이제 온라인 카와무라컵에서 준우승을 하고 다음 연도 와이더블유씨에서 삼 등을 하며 좋은 성적은 몇 번 보여줬는데요. 이천이십삼 년부터 본격적인 역사가 시작됩니다. 이제 이천이십삼 년 일 회 야임대 오목대회에서 이 위를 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우승자였던 이호준 선수를 이겼음에도 불구하고 김나연 선수에게 패배를 하면서 이 위라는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사이에 영주배와 야임배 사이에 있던 게임 배틀 오목대회에서도 사 승 일 패라는 좋은 기록을 달성하나 버치값 문제로 인해서 예선 탈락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오일 게임 배틀배에 있었던 이 라운드 대회 이종빈 선수와의 대국에서 패배를 하고 나서 전설이 시작되는데요. 바로 다음 대회인 영주배 오목대회에서 전승 우승을 하면서 역사가 시작됩니다. 네, 영주배 오목대회는 이제 A급 대회에 준하는 그 정도로 큰 대회였는데요. 실제로 전기 명인이자, 전기 명인이셨던 김기현 기사님도 참가하고 뭐 현 명인이신 황도훈 기사님도 참가했음에도 불구하고 강상민 선수가 전승으로 우승을 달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대회 월드 챔피언십의 약간 연습 경기도 겸하고 있었던 서울 초청전에서도 전승 우승을 하는데, 예, 저기에서 이제 일본, 이번 일본 일 팀에 있었던 나-, 타치 마사야 선수와 상대를 해서 승리한 대국도 있죠. 네, 그리고 이제 바로 다음 대회인 육 회 남부대회에서도 전승 우승을 달성합니다. 그리고 같은 해 구월에 있었던 이제 야인대 오목대회에서도 마찬가지로 전승 우승을 달성합니다. 그리고 시월에 있었던 승단 승급전에서도 전승 우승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연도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있었던 신년 오목대회에서도 전승 우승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천, 아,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 이천이십삼 년에 있었던, 아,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삼일에 있었던 제삼 회 야인배 오목대회에서 저를 상대로 패배하면서 연승 행진이 끝나게 되죠. 이제 그 기록은 삼십삼 연승으로 이제 뭐 엄청난 기록이죠, 사실. 그리고 이제 그 사이 국제대회에서 패배한 기록은 있지만 그래도 국내 대회로 한정을 하면은 엄청난 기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십팔 회 전 일본 대회 주왕전 우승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게 실로 엄청난 기록이에요. 이제 그때 기록을 살펴보면 알 수 있는데, 물론 일 라운드에서 일본 이 팀 선수였던 마루타 히로키 선수에게 패배했지만 오 라운드와 육 라운드를 보면 일본의 전 명인인 나카야마 토모하루 기사님과 현 명인인 카미야 슌스케 기사님을 상대로 승리를 하면서 우승을 차지한 거예요. 현 일본 최강자 삼 인을 뽑으라고 하면 카미야 선수, 나카야마 선수, 오카베 선수 세 분이 뽑히는데 그중에 두 분을 이기고 우승을 한 거죠. 근데 이제 심지어 이 기록이 주왕전에서 외국인 선수가 처음으로 우승한 기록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얼굴이 일본 오목협회 사이트에 걸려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 티더블유씨에서도 엄청난 성적을 보여줬죠. 네, 일 시드에서 사 승 일 무 사 패 승률 오십 퍼센트를 기록했는데 그중에서도 이제 눈여겨볼 만한 기록이 예, 러시아 최고의 선수 디미트리 피파노프 선수 상대로 승리, 그리고 지금 바라볼 중국 일 팀 일 시드, 사실상 대회 전까지만 하더라도 대회 전체 최강의 선수라고 여겨지던 네, <laughs> 메이판 선수 상대로도 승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카야마 토모하루 선수와도 무승부를 한, 사실상 이제는 세계 최상위권 선수들과 경쟁할 만한 그런 능력이 충분히 갖춰진 선수라는 것을 이번 대회에서도 증명을 해낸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제 메이판 선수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메이판 선수는 우선 첫 번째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죠. 네, 현 중국, 아, 이 대회까지만 하더라도 중국에서 거의 가장 잘한다라는 모습을 보여줬던 선수입니다. 우선 이천삼 년에 오목을 시작했고요. 이천팔 년에 이제 중국 오목 대회에서 우승을 하면서 중국 오목 챔피언이란 타이틀을 얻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중국 선수 중 최상위권의 입지에 올라서게 되죠. 네, 그리고 이제 그동안 뭐 국내 대회에서도 여러 가지 좋은 성적이 있었지만 이천십칠 년 큐티 이 위를 통해 에이티로 진출하고, 그 다음에 에이티에서도 중국 내 선발전을 통과해 에이티를 참가해 육 위를 달성하게 되며 또 강력한 선수라는 걸 증명해냈지만, 그것보다 대단한 기록이 바로 다음인 이천이십삼 년 에이티에서 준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 굉장히 이천이십삼 년 에이티의 대국들을 살펴보면 잘 둔 대국들이 많아요. 근데 이제 유독 이천이십삼 년은 바로 밑에 있는 안지대회 준우승처럼 약간 메이판 선수에게 우승의 운이 따라주지는 않았던 해입니다. 그런데 이제 두 큰 대회에서 준우승을 했다는 건 사실상 이천이십삼 년에 중국에서 거의 가장 잘했던 선수 중 한 명이라고 꼽을 수가 있죠. 실제로 이제 시월에 있었던 대회에서도 우승을 하면서요. 그리고 이제 이번 대회에 참가하게 된 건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있었던 전국대회에 남자부 우승을 하게 되면서 일 팀 일 시드가 됩니다. 이번 티더블유씨에서는 삼 승 일 무 이 패를 달성했는데 아마 다른 선수의 기록을 제가 잘못 기입한 <laughs> 것으로 보입니다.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한번 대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대국은 메이판 선수가 일 수를 착수하면서 경기가 시작됩니다. 네, 강상민 선수는 이번 대회에서 본인이 주형을 까는 것을 굉장히 선호하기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스왑을 해서 간접 주형을 착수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강상민 선수는 또 본인이 준비했던 모양인 항성 주형을 착수하게 됩니다. 여기서 메이판 선수는 스왑을 하지 않고 본인이 직접 사수를 두는데요. 바로 이 자리를 두죠. 이제 이 자리는 이제 한성 주형에서 많이 나온 사수 중에 하나죠. 우선 야마구치 룰에서는 이 사수가 거의 유일하게 더지는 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메이판 선수가 이 사수를 꽤 많이 도왔을 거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중국은 야마구치 룰을 얼마 전까지도 사용을 했기 때문에, 또 심지어 중국에는 한성 유저가 꽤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사수를 선택한 것으로 보이고요. 강상민 선수는 뭐 이 사수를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스왑을 합니다. 네, 그래서 메이판 선수는 뭐 흑승이나 백승을 주는 거는 사실상 별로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냥 동등 자리를 착수하게 됩니다. 네, 강상민 선수는 여기서도 뭐 본인이 흑을 선호하기도 하고 이, 슈, 이 모양이 개인적으로 흑이 좀 편한 모양이라고도 생각을 해서인지 흑을 선택하게 됩니다. 네, 여기서 메이판 선수는 뭐 다른 뭐 이런 모양이라던가 이런 모양으로 흑승을 주면서 상대방에게 기회를 넘겨주고 풀어나갈 수 있었지만 그냥 잘 알려진 동등 정석 자리를 착수합니다. 강상민 선수도 그냥 정석 자리를 착수하고요. 백도 이 자리를 밖에 둘 수 없고 여기를 막을 때 삼을 쳐두고 이 자리를 막는 일반적인 정석 진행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흑이 선택지가 두 개 있죠. 뭐 이 자리를 막거나 아니면 삼을 치거나인데 아무래도 삼을 치는 정석이 흑이 조금 더 할 게 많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자리를 선택한 것으로 보이고요. 그래서 뭐 밑으로 막으면은 흑이 이기기 때문에 위로 막아야 하고요. 여기서도 삼을 칠 때 밑으로 막아서 사가 있고 사가 있고 사, 삼이 있기 때문에 바로 가운데를 막습니다.
여기에서도 뭐 흑은 사실상 선택할 수 있는 자리가 뭐 이 자리 한 자리죠. 그리고 백도 이 자리를 막을 때 여기서 이제 흑이 선택지가 좀 생깁니다. 뭐 여기서 일단 기본적으로 그냥 이 자리를 꾹 막아가면서 풀어갈 수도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가는 자리도 있고, 여기서 선택, 선택지가 정말 무궁무진한데 강상민 선수는 이제 이 자리를 둘까도 고민을 꽤 많이 했다고 해요. 왜냐면 이게 실제로 흑백이 서로 좀 외길성 진행이 이 뒤에 있어요. 그래서 무승부를 확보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흑의 입장에서. 근데 이제 상대가 워낙 강력한 선수이기도 하고 해서 사실 무승부만 해도 꽤 대단한 기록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를 선택할 수도 있었지만, 강상민 선수는 아무래도 본인이 직접 좀 주도적으로 이 게임을 풀어가서 지더라도, 어, 지더라도 굉장히 의미가 있는 대국을 만들고 싶어 했기 때문에 이 자리를 착수하게 됩니다. 여기서도 메이판 선수는 뭐 정석 자리, 아, 왜 이래. 정석 자리를 그냥 뭐 이 자리도 되지만 이 자리를 착수하면서 상대방에게 하변으로 나, 넘어갈 권리를 좀 주죠. 여기서 강상민 선수는 뭐 아마 정석을 몰랐을 것 같아요. 왜냐면 실제로 여기서 시간을 꽤 많이 사용하기도 했고, 여기서 이 자리를 줬는데 이 자리가 백이 조금은 좋은 자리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자리, 이런 자리들을 찾으러 가기가 굉장히 쉽지 않죠. 왜냐면 상변에 백이 너무나도 강력한 공격을 이을 수 있는 재료들이 많기 때문에 실제로 그냥 뭐 이, 삼을 치고 이런 식으로 가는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래서 이런 선택을 하기 쉽지 않았을 텐데 정말 많은 수를 읽고 나서 우변의 모양을 강화하는 이 수를 두게 됩니다. 실제로 여기서 이 띈삼으로 시작되는 백승이 없다는 거를 전부 읽고 나서 두느라 시간이 오래 걸렸다고 해요. 하지만 여기서 메이판 선수는 이, 삼을 치고 그리고 이, 삼까지 칩니다. 여기에서 강상민 선수가 시간을 꽤 많이 쓰는데요. 그 이유가 아 이게 분명 백승이 없다고 읽었는데 여기서 메이판 선수가 이, 삼 다 치는 거 보니까 와, 설마 혹시 백승이 있나? 내가, 내가 실수한 게 있나? 라는 생각을 해서 시간을 많이 썼다고 합니다. 하지만 역시 없다는 걸 읽고 그냥 가운데를 막았을 때 메이판 선수는 이, 삼을 치는데요. 사를 치고 막아서는 바로 금수가 있죠. 그래서 사를 치고 막을 수는 없어서 그냥 위로 막고요. 그래서 이, 삼 자리를 막을 때 여기서 밑으로 막습니다. 물론 사실 이게 좀 읽기 쉽지 않아요. 물론 위로 막으면 백승이라는 거를 읽는 거는 쉬운데 밑으로 막았을 때 백승이 없다라는 거를 이 수를 둘 때 다 읽고 둬야 하기 때문에 굉장히 쉽지가 않은 모양인데, 여기서도 강상민 선수는 그냥 이 자리를 착수합니다. 서로 삼을 치고요. 그래서 삼을 뒤로 막을 수 없죠. 바로 사가 치고 사 치면 이 자리가 삼, 삼 금수 자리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자리를 막았을 때 여기서 메이판 선수가 사를 치고 삼을 칩니다.
그래서 여기서 왼쪽으로 막았을 때, 아, 정확히는 사를 치고 왼쪽으로 막습니다. 원래 여기까지도 백승이 없다는 걸 강상민 선수는 전부 읽어둔 거죠. 이제 뭐 여기서라도 이런 자리를 이제 사 삼 선수 활용을 하면서 넘어가서 뭐 막는 이런 진행을 하면은 백이 꽤 할만해요. 그리고 실제로 메이판 선수도 아마 여기에서 굳이 공격을 더 하기보다는 정리를 해두고 나서 뭐 이런 자리들을 막으러 갈 생각을 하신 것 같은데, 여기에서 아, 그 과정에서 조금의 실수를 하나 하게 되죠. 바로 이제 이, 삼을 친 건데요. 이, 삼을 치면은 월 상변에 사가 있고 사, 삼이 백에 사로 인해 막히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지만, 어차피 여기서 브이씨에프가 없어요, 백에. 왜냐면 사를 치고 사를 치고 사, 삼처럼 생겼어도 그래서 이, 사, 삼을 둘 수가 없죠. 왜냐면 여기 흑이 사가 있기 때문에 바로 오목을 만들 수 있어서. 그래서 실제로 오른쪽에 브이씨에프가 없고, 그래서 이 자리를 그냥 막아둡니다. 네, 대각선에 띈 삼이 있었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뭐 메이판 선수는 아마 그냥 막아두고 나서 나중에 모양을 견제하러 가려는 생각을 하신 것 같은데, 여기에서 정확히 흑이 아주 좋게 가는 수가 있죠. 바로 백이 미리 선수를 해두지 않은 이 띈삼 자리를 두고 나서 이제 이런 식으로 가는 자리죠. 이 자리가 이제 뭐 수비 자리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뭐 백이 뭐 이런 식으로 하변으로 뛰어갈 수 있을 것 같이 생겼는데, 당장 이게 브이씨에프가 두 개 노려지는 수죠. 우선 뭐 여기 있는 사, 삼을 막으면 사가 있고 사, 삼이 되고, 그렇다고 여기 있는 사, 삼을 막게 되면 바로 여기가 사가 있고 사, 삼이 되는 두 개의 브이씨에프가 생기는 매우 강력한 모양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백은 뭐 이 세로에 있는 이 사, 삼 모양을 막기 위해 사를 쳐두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사, 삼 자리를 막으러 가야 되는데, 그래서 이 자리를 두면 또 사, 삼 자리가 꾹 막히기도 하고, 그 다음 오른쪽에 있는 모양들을 함부로 공격하기도 쉽지 않게 뭐 이런 모양들로 견제할 수 있게 만들죠. 그래서 강상민 선수는 이 자리를 착수합니다. 우선 당장 이 자리가 사, 삼이기도 하고 또 백의 아쉬운 모양들을 막아내기도 하고 실제로 뭐 막기도 꽤 힘든 수죠. 근데 이제 여기서 사실 백은 막을 수 있는 수가 하나 있었어요. 그, 그 자리가 바로 이제 그냥 사, 삼, 아 뭐야, 그 자리가 아니지. 예전에 그냥 사, 삼 자리를 꽉 막는 수였는데, 이제 이 사, 삼 자리를 꽉 막는 수가 굉장히 흑승처럼 생겼어요. 뭐 일단 여기에서 아마 강상민 선수도 그렇고 메이판 선수도 읽었을 듯한 진행이 바로, 저도 실전에 사실 이 자리를 보고 그냥 아, 사, 삼 자리 막으면 이런 식으로 하면 흑승이 나네 라는 생각을 했는데, 바로 이렇게 삼을 치고 사 치면서 막을 때 다시 막아둔 거죠.
이러면은 뭐 그냥 양수처럼 보여요. 왜냐면 뭐 이 자리를 막았을 때는, 아, 뭐 여기 있는 사삼을 막았을 때는 뭐 사가 있고 사삼이 되고, 그렇다고 뭐 이러, 여기 있는 모양을 막았을 때 그냥 여기가 뭐 사삼 자리처럼 보이니까요. 하지만 이게 실제로 막혀요. 아, 아 잠깐만. 아, 좀 다른 설명을 했는데 사실 여기를 막을 때 여기가 사삼이 안 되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사가 있고 뭐냐 여기를 막을 때 그냥 사가 있고 사삼이 되는 이런 수가 있었는데, 그게 이제 이 자리를 두면은 동시에 막히죠. 방금 봤듯이. 왜냐면 여기 사를 치고 이게 사삼이처럼 보이는데 막으면서 백의 세로 모양이 사가 돼요. 그와 동시에 뭐 여기에 있었던 사가 있고 사삼 모양을 막기 때문에 이제 이 자리가 유일한 백의 방어 자리였는데 아마 서로 이 자리를 잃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메이판 선수는 여기서 사를 치고 이런 식으로 두는 선택을 하죠. 이제 이 수비가 굉장히 교묘한데 이제 이 당장 사삼자리를 착수하면은 백이 사를 치면서 막죠. 그리고 나서 또 이 사를 쳐두고 나서 한번 막으면은 이게 막혀요. 백, 이게 이 수가 안 나게 되는데 여기서 강상민 선수가 딱 한 수를 둬서 기권을 받아내죠. 바로 이 자리입니다. 이제 방금 수랑 어떤 차이가 있냐면 이제 여기에선 사를 쳐두고 간 거기 때문에 백에 이미 여기 돌이 세 개 있죠. 그래서 이 수가 사로서 강제성을 갖게 되는데 여기를 두고 나면은 이 수가, 이 수나 이 수가 이제 강제성을 갖기가 힘들죠. 우선 이 수를 뒀을 땐 이 수가 아주 멋있는 양수로 들어갑니다. 사 삼짜리 막았을 땐 사를 치고 삼을 치고 사 삼이 되고요. 그래서 뭐 이런 자리를 막더라도 그냥 여기가 사 삼이 되면서 이기게 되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읽어볼 만한 수가 바로 이, 삼인데요. 이게 당장 뭐 사가 있고 사가 있고 뭐 사가 있고 사, 삼처럼 생겼지만 당장 여기 백에 사가 있어서 오목으로 경기를 승리하게 되죠. 하지만 여기서도 또 아주 멋있는 공격 진행이 들어가요. 이제 아까는 뭐 여기에서 사를 치고 삼을 치고 뭐 이런 자리로 사, 삼을 노렸다면 지금은 이 자리가 그냥 사, 삼이 되죠. 그래서 모양을 막을 수가 없게 되면서 여기서 백이 기권을 하게 되면서 한국의 강상민 선수가 중국 일 팀 일 시드, 중국 최고의 선수를 잡아내면서 경기가 끝이 나게 됩니다. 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도 이제 팔 라운드 좋은 대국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